안녕하십니까. 뉴스 해설 서용찬입니다. 오늘은 거제고현항 재개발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고현항 재개발 사업에 따른 공유 수면 매립이 진행 중인 가운데 사업 부지 내 일반 상업용지 예정지 2개 필지에 지역주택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가칭 고현항 블루시티 타워 지역주택조합 설립을 위한 대행사인 SSC는 고현 시가지 등에서 지상 45층 592세대 오피스텔 59호 규모의 주상복합건축물 신축 계획을 세우고 판촉물을 나눠주며 설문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12월 주택공보 사무실까지 낼 계획입니다. 그러나 거제시는 이곳에 공동주택 사업 허가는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거제시는 보도자료까지 발표하며 지역주택조합 결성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거제시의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현재 토지 이용 계획상 그 지역이 주상복합 건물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잘 알다시피 항만 재개발 지구 내에는 공동주택 부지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련되어 있는데 상업지역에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갔을 경우에 또 다른 주차라 문제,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용지, 이런 도시 문제를 또다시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전에 저희들은 차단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비가 안 된데도 거기에 토지를 분양하면 안 된다고 저희들이 통보를 했고, 또 지금 주택조합을 준비하는 측에도 두 차례 걸쳐 공문상 통보를 했습니다.
지금 만약에 변경이 된다면 어떻게 변경이 됩니까?
일단 이제 일반 순수한 상가만 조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항만 재개발의 사업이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거제시의 중심지로서 어떤 랜드마크적인 그런 성격도 갖춰야 되고, 또 이제 빈약한 어떤 그 문화 공간, 또 친수 공간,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주상복합 건물이 상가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런 당초 항만 개발 취지 목적하고 좀 안 맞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토지 이용 계획 변경을 사업 시행자 측하고 협의를 해서 추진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거제시는 이 지역은 기반시설과 주변 여건 등을 고려해 일반 상업시설에 주상복합 건물을 건축할 수 없도록 토지 이용 계획을 변경 추진할 의사가 있으며 이럴 경우 그 피해는 조합 가입자에게 고스란히 돌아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이제 주택조합이라는 거는 지금까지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고 또 시 행정에서 민원을 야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우리 신청자들이 이런 내용을 잘 모르고 조합에 가입했을 경우에 또 다른 그 많은 민원이 발생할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재산적인 피해도 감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시민들한테 좀 홍보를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 SSC 김성철 대표이사는 해당 부지에 대한 주상복합 건축 계획은 매립주체인 거제 빅아일랜드 측과 부지 매입 협약에 의한 것이며 최근 거제시의 입장 발표가 마치 자신들이 불법 주택조합을 결성하는 것으로 오인할 소지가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땅을 사게 된 계기는 법률적인 부분을 아까 여기서 말씀을 해놨는데 이게 뭐 보면 불법이다 아니다도 아니고 불가라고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했지. 돈 안 갖고. 아,
매립이 다 안 돼도 사업주가 금융 문제가 너무 발생하다 보니까 사전에 분양을 해도 된다는 어떤 취지의 답변서를 하는 바람에 시민들이 안전한 마음에 이 분양을 들어갔던 거 아닙니까?
그 같으면 빨리 교체를 해가지고 단가를 그 정해줘야 되는데 아니 정의를 안 정해놓던데 너무 뭐
저 역시도 여기 했던 게고. 자, 그러면은 거제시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 사업 주체가 거제빅 아일랜드가 아니고 거제빅 아일랜드 PFV 안에 거제시 지분도 10% 있어가지고 입안을 할 때 이 땅에는 용적률 900크루에 높이 150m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거제시의회도 통과하고 경남도도 통과하고 해양수산부까지 통과해가지고 이게 지금 법령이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걸 했는가 보다. 감사를 해가지고 그러면 교체하고 이런 그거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올해 그 예산은 2억 가지고 어차피 4억 8,200억이거든요. 그거를 1억을 이제 주고 3억 8,200이 있는 그러면 그래 그 단가를 주면 안 돼. 너무 그것 때문에 기사가 났기라. 너무 과다하게 단가를 혹시 거제시에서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보고 땅을 사러 들어간 거고 당연히 상업용지에는 기숙사를 제외한 모든 것을 지을 수 있다 해가지고 이 땅을 사고 주택조합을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분양 사무실까지 차려놓고 모델하우스를 지금 건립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송영근이 오기로 왔는데 이거는 계약된 사업이 더 빠를 낀데 계약서는 그동안에 계약한 게 다 있거든. 안 할게 그러면 계약서는 다 이래가지고 하는 거로.
그런데 갑자기 거제시에서 지금 아침에 기사가 나온 게 보면은 마치 우리가 불법을 저지른 것 마냥 불가하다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기사를 내버렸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열 몇 개.
거제시는 고현항 항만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거제 빅아일랜드에 고현항 항만 재개발 사업이 추구하는 목적과 부합되지 않는 지역주택조합의 주상복합 건축물 입지를 위한 토지 공급은 공급자 측에서 중단해야 할 것으로 토지 공급 등 전반적인 업무에 대해서는 공동출자자며 관할 행정관청인 거제시의 의견을 들은 후 계획을 수립할 것을 요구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공동주택 부지를 별도로 잡아놨잖아요. 그죠?
네.
거기에 뭐 아파트를 짓고 하는 거는 저희가 얼마든지 협조를 하고 가능합니다만은 지금 단지
그 무참못 격기 이런 거 물어보지. 아니 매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이가.
일반 상업 용지에다가 주상복합 건물로 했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지금 예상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제시로서는 거기에 주택사업인가라든지 건축 허가를 줄 수 없다 하는 게 저희들 입장입니다.
바쁘다 끼고. 네, 어차피 이월 됐기 때문에 1월 달에 한번 문화청이나 이런데.
거제시가 고현항 매립지 상업지역에서의 주상복합 건축물 건립에 대해 불가 입장을 밝힌 가운데 해당 주택조합은 여전히 거제 시내에서 시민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진행하며 홍보관 오픈을 광고하고 있습니다. 고현항은 아직 매립이 진행 중인 곳입니다. 지번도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매립이 완공되더라도 토지 이용 계획이나 지구 지정은 매립 주체나 지역주택조합이 아니라 행정기관이 결정합니다. 더군다나 해당 용지에서의 공동주택 인허가는 행정청의 재량행위에 속한다고 거제시가 밝혔습니다. 거제시가 이곳에 주상복합 건축은 제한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어서 조합 측이 이 사업을 계속 추진할 경우 마찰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매립이 진행 중이고 토지 이용 계획이 최종 확정되지도 않은 지분조차 부여되지 않은 땅에 주상복합 건축을 하겠다며 조합을 결성하고 조합원을 모집하는 것이 정당한 것인지, 소비자가 길을 잃지 않도록 적법성 여부에 대한 사법적 판단에 이르기까지 법률적 검토가 시급해 보입니다.